안녕하세요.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 오늘을 마실 차는 준미중국 시리즈가 남아있는 걸 발견해서 갖고 왔는데, 준미중국 준미홍차라고 되어 있는데 까만색입니다. 정산당 준미중국 준미홍차, 준미중국 시리즈지 준미홍차는 너무 많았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좀 별일이 있었는데요. 제 계정이, SNS 계정이 해킹당했다고 돈을 내놓으라는 어쩌고 요즘 유행하는 그런 스팸 계정이 왔더라고요. 가지시던가 계정. 내가 계정 하나 또 못 만들겠냐? 내가 너한테 돈을 주겠냐? 꺼져. 그리고 그 사이트, 그 SNS 계정, SNS는 똥이어갖고 유저들한테 도움 안 줄 걸 뻔히 아니까 가지세요. 계정 새로 팔게요. 요즘 많이 해킹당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거 해킹을 당했다고 해야 되는 건지 사기를 당했다고 해야 되는 건지, 여튼 나쁜 짓을, 보이스피싱이죠. 그것도 말은 안 하는 거지만 말로 주절주절 텍스트로 같아 하는데, 한국인한테 사기를 치려면 적어도 한국말로 해라 새끼야. 요즘 오늘 좀 나쁜 말 나오고 있긴 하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이제 약간 아침에 지금 차를 마시고 있는데요. 일찍 깼습니다. 너무 일찍 깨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본 영상에서는 일찍 깨서 카페인 마시는 것 정도는 나쁘지 않다라고 되어 있고, 제일 좋은 건 잠을 자는 거였는데 잠이 다 깨버렸기 때문에 그놈의 문자를 보고 일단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미중국이네요. 응? 준미중국 시리즈 중에서 이거 괜찮은데 이거? 역시 블랙인가. 그리고 티포드는 전에 먹다 남긴 그 거시기입니다만은 너무 깡깡 얼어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살짝 돌렸더니 너무 녹아버려서요. 좀 비주얼이 험악하긴 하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람 일찍 활동하게 하네요 정말.
일찍 일어나서 산책하고 오 고양이 이랬습니다. 밥도 살짝 먹었고요. 저 밥 안 먹고 차 마시진 않잖아요. 그래서 밥 먹고 산책해서 고양이 보고 다행히 가까이 다가가면 도망치니까 멀리서 사진 찍었죠. 아, 맛있다. 잘 어울린다. 홍차랑 초코는 역시 잘 어울려. 아, 그런가? 초코랑 잘 어울리는 거나 초코랑 그냥 얘가 초코랑 잘 어울리는데요? 이 홍차가 약간 그 발효된 맛이 있어서 그 발효된 맛이 약간 초코 맛이 살짝 나거든요. 그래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초콜릿이 엄청나게 큰 그거 덩어리진 것 같겠다. 오늘 아침송은 Into the Unknown입니다. 아침에 깨면 약간 기상송으로 무슨 노래 생각나는 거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 전 오늘 Into the Unknown 이러면서 깼는데. 이제 겨울은 겨울인가 봐요. 왜 벌써 겨울이냐 소리 하니까 밤이 길어지고 낮도 늦어요. 보통 여름이었으면 벌써 지금 밝았을 텐데. 아, 지금도 밝긴 해요. 이제 해 떠가지고 이제 밝아지긴 하는데 6시, 한 5시 58분쯤에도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집 근처만 돌아다녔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출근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일 큰 문제는 제가 이 계정을 엄마한테 들켰다는 겁니다. 그러세요. 근데 계속 보지는 마세요, 엄마. 딸도 사생활이 있어. 이렇게 사생활 얘기하고 있긴 하지만. 아니, 알고리즘 겁나 웃기네요, 요즘 유튜브. 아니, 제 알고리즘 관심 없는 알고리즘이 너무 많이 떠요. 근데 엄마가 저를 보게 된 것도 분명 엄마는 노래만 듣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리즘에 떴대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딸이 차리 좋아하지 해서 눌러봤는데 제 목소리더래요. 거짓말을 못한 이 딸내미. 아, 예, 접니다. 실토했죠. 확신을 하시고 전화를 거시는데 어떻게 아니라고 말을 해요. 환장하네. 보지 마세요, 엄마. 딸 스트레스 받아. 그날 진짜 이불 속 발차기 뭔가를 했습니다. 아이고. 뭐 브이로그 찍는 거나 마찬가지긴 하지만. 까마귀 온다 밖에서. 아, 맛있네. 그래도 발효차 맛 싫어하는 사람들은 좀 이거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한국 보성 발효차랑 맛이 다른 결이기 때문에 네.
그런 발효차 맛은 좀 아니에요. 비슷하긴 한데 억지로 어거지로 피우자면 달라요, 달라. 하, 배부르다. 이거 아무래도 이게 지금 죽이라고 해야 되나? 얼음죽이 되어 있으니. 다 꼴려. 가까이 두고 먹을게요. 얘는 이제 사이드 아웃으로 빠져 살짝. 차는 딱 여기까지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불러요. 지금 물배가 차는데. 오늘 생각하고 있는 건 저번에 다꾸 한다고 했는데 못했던 다꾸를 좀 해보고 싶고, 일기 밀린 것도 좀 쓰고 싶고, 필사도 하고 싶고, 약간 그런 계열로 하고 싶네요. 달다. 어, 배불러. 솔직히 지금 이거 먹은 게 아침 칼로리보다 더 많이 먹었을 거예요.
근데 또 남기긴 그런데. 남길까? 이렇게 죽이 됐는데. 와, 배불러. 아, 이제 남은 거 버릴래 그냥. 진짜 이건 초코우유 돼서 이제 남은 거는 초코우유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침없이. 그리고 배가 지금 너무 부른데요. 따뜻한 카페인 각성에 좋지. 아, 필사를 하고 싶은 노래가 있어가지고 필사를 하려고 하는 건데, 필사 얘기 나오니까 아무래도 글씨체라는 게 나오잖아요. 저는 엄마한테 욕을 먹는 글씨입니다. 근데 엄마 글씨가 이쁘긴 한데 그 어른 글씨체 있잖아요. 딱 진짜 엄마는 어른 글씨체예요. 근데 어른 글씨체의 단점은 뭔지 아세요? 멋있어요. 근데 그게 길어지잖아요. 그럼 읽기 힘들어요. 제가 그러거든요. 저도 약간 살짝 어른 글씨체를 좀 쓰긴 하는데 그게 이렇게 자간이 너무 좁으면은 읽기가 힘들어요. 근데 저는 약간 자간이 좀 좁은 편이라서 읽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친구가 좀 자간을 넓혀보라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궁서체 좋아하세요? 싫어하시는 분 많죠? 저는 근데 궁서체 진짜 좋아합니다. 어른 글씨체잖아요. 진지하잖아. 그거 좋아합니다. 저 궁서체 좋아합니다. 아, 차 다 마셨네요. 여튼 오늘은 엄마 내 거 보지 말고 궁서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지합니다. 진지하게 궁서체로 엄마 보지마. <laughs> 아, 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일지 촬영이 됐는데요. 이게 이제 업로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지긴 하겠는데, 네. 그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